이번에는 기관계의 호흡 파트를 해보겠습니다. 호흡을 보시면 먼저 호흡 운동에 대해 보겠습니다. 호흡 운동은 들숨 시 산소가 폐로 들어가고 날숨 시 이산화탄소가 폐에서 나가는 것을 말합니다. 기체의 교환이란 폐포와 조직세포에서 기체의 분압 차이에 의한 확산으로 산소와 이산화탄소가 각각 분압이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이동하는 것을 말합니다. 자세히 그림으로 보시죠. 이거는 외호흡과 내호흡 시 기체의 교환을 나타낸 그림과 폐포에서의 기체의 교환을 나타낸 그림입니다. 먼저 외호흡은 폐포와 모세혈관 간의 기체 교환이고, 내호흡은 모세혈관과 조직세포 간의 기체 교환입니다. 여기 옆에 보시면 산소의 분압과 이산화탄소의 분압이 나와 있습니다. 이산화탄소 분압이 센 순서대로 말씀드리자면 폐포, 모세혈관, 조직세포 순으로 돼 있고, 이산화탄소가 분압이 센 것부터 말씀드리면 조직세포, 모세혈관, 폐포 순입니다. 밑에 그림을 보시면 이거는 폐포에서의 기체 교환을 나타내는 그림인데요. 산소와 이산화탄소의 이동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산소는 폐포에서 모세혈관을 이동하고 이산화탄소는 모세혈관에서 폐포로 이동하는 모습입니다. 이것으로 알 수 있는 것은 혈액이 폐포를 지나는 동안 산소 분압이 증가하고 이산화탄소의 분압이 감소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그림을 보면 하나 더 알 수 있습니다. 그것은 산소 이동량이 이산화탄소보다 적다는 것입니다. 이로써 호흡 파트를 마치겠습니다.